아, 오늘 진짜 규칙만 외우다 끝나는 거 아니야? 이거 사실 막 교육 영상 <laughs> 이런 거 되는 거 아니야? 명가암. 다른 사람이 버린 패를 가지고 치와 펑을 만들면 자신의 왼쪽에 펼쳐서 내놓습니다. 왜냐하면 버린 패로 만든 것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어떤 패인지 알게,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왼쪽에. 아, 그래서 남들이 아는 걸 명이라고 하고 나만 아는 걸 암이라고 하나 보다. 그러겠죠? 응, 버렸어. 이만을 버렸어요. 그죠? 버린 패를 바, 받아서 치펑을 만든 후 종료 모양이 되지 않으면 패를 하나 버려야 합니다. 뭘 버릴까? 사만을 버렸죠?
치.
칠? 아, 사, 오, 육 됐다. 그죠? 석패. 석패가 사, 오, 육 됐죠? 이렇게 치와 펑을 받아서 펼쳐진 패는 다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알고 있는 상태의 패를 명상태의 패라고 합니다. 명상태의 패. 다른 사람에게 받아서 만든 것과 반대로 처음부터 가지고 있던 패와 벽패에서 가지고 온, 가지고 내 손안에서 만들어진 순과 각은 다른 사람이 알 수 없습니다. 처음에 가지고 있던 거나 벽패에서 가지고 온, 가지고 온 거. 이와 같이 감춰진 상태로 자신만 알 수 있는 상태의 패를 암 상태의 패라고 합니다. 음. 예를 보겠습니다. <laughs> 다른 사람이 버린 패로 만든 강을 부를 때는 명강이라고 합니다. 음흠, 명강. 그리고 내가 벽패에서 저 동을 가지고 오면 안감이라고? 잉? 뒤집어서 썼는데 리치마작에서는 보이게 썼는다. 가져온 패.
아하, 아하. 뒤집어서 쌓는다는 게 저런 의미군요. 다른 사람이 알고 있는가 모르는, 모르는가를 명암으로 표현합니다. 깡을 받아서만 쌓기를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자신의 손 안에 네 개가 있을 경우에는 언제라, 언제라도 선언하고 쌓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패가 하나 줄어들므로 추가로 벽패를 가져옵니다. 자모와 보패의 구분. 자모와 보패. 가져오기란 벽패에서 가져오는 것이라고 설명하겠습니다. 설명하였습니다. 그런데 벽패에서 패를 가져오는 행위는 두 종류가 있으며 마작에서는 이를 엄격하게 구분합니다. 첫째, 자신의 턴이 되어서 가져오는 행위를 자모, 쯔모라고 합니다. 쯔모가 익숙하다. 카이지를 봐서. <laughs> 둘째, 자신의 패 중에 동일한 네 개의 패가 있어서 안감을 선언한 직후 추가로 가져오는 행위를 보패라고 합니다. 오프라인에서는 자모는 벽, 벽패 앞쪽으로 가져오고 보패는 벽패 뒤쪽으로 가져옵니다. 아, 어렵네. <laughs> 아, 어렵네. 이거 다시 볼게요. 그러니까 쌓기를 할 경우에는 패가 하나 줄어드므로 추가로 벽패를 가져온다. 근데 이 벽패가 자모와 보패로 구분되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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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모, 자신의 턴이 되어서 가져오는 행위. 어, 뭐야? 자신의 패 중 동일한 네 개의 패가 있어서 암감을 선언한 직후 추가로 가져오는 행위가 보패. 음흠. 오프라인은, 오프라인에서 자모는 벽패 앞쪽으로, 보패는 뒤쪽으로. 오케이. 끝내기. 아, 두 개 남았다. 게임의 종료 방법. 앞에서 말한 치펑은 세 개의 패로 만들어집니다. 깡은 네 개의 패로 만들어지지만 하나를 쌓음으로써 세 개의 묶음과 동일하게 취급합니다. 많이 치고 세 개의 묶음을 조라고 표현합니다. 마작은 네 개의 조가 네 개의 조와 한 쌍의 패가 짝을 이루면 종로 모양이 됩니다.
아, 즉 열네 개의 패와 패가 조와 짝으로 꽉 채워진 상태를 이루어, 이루어야만 합니다. 특수한 예외 상황은 뒤에. 십, 치펑과 상관없이 네 개의 조가 있고 그리고 뒤에 짝 아무거나 이렇게 두 개 같은 거 하면 되는 거죠. 다음. 게임의 승, 승리를 선언하는 것을 화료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낫다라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한 종료 모양이 되었다고 승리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화료를 선언하기 위해서, 위해서는 추가적으로 점수 조건을 채워야 합니다. 팔 점 마작, 중국. 팔 점 이상의 족보를 가지는 종료 모양을 만들어야 화료를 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무점 마작, 일반 마작, 리치. 종료 모양만 만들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중국 마작은 영 점이 되면 무번화라는 팔 점 족보가 되기 때문에 종료 모양이 되면 무조건 일 점 이상의 족보가 됩니다. 다른 사람이 버린 패를 받아서 화료할 수 있을 경우 치펑깡보다 우선시 최우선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무번화라는 팔 점 족보가 되기 때문에. 뭔 뜻이야? <laughs> 넘어갈게요. 특별한 형태의 종료 모양입니다. 칠짝의 형태. 아, 일곱 개의 패, 열네 개의 패가 일곱 개의 짝으로 이루어진 형태. 십, 십삼 요. 십삼 요? 숫자패 세 종류의 일, 구 패와 글자패 일곱 가지를 모두 한 개씩 모은 것을 십삼, 아, 중요패를 열세 개 모은 것을 십삼 요라 한대요. 부고 형태. 중국 마작에서만 존재. 연달아 이어진 패가 아무것도 없는 숫자패와 글자패 한 개씩 조합한 형태. 어, 모르겠어. 모르겠어. 모르겠는데? 한 번만 다시 볼게요. 이건 알겠고.
십삼 요, 십삼 요. 국사무쌍. 십삼 요라고 이 중에 하나의 짝을 만드는 형태. 오케이. 부고 형태. 이 부고 형태가 잘 모르겠어요. 연달아 이어진 패가 아무것도 없는 숫자패, 그리고 글자패 한 개씩. 글자패 한 개씩? 아하. 글자패가 짝을 이뤄서는 안 되고 숫자패들이 이어지면 안 된다. 이런 거죠. 오케이, 끝내기. 꼭 알아둬야 할 게임 룰과 전략. 아, 이것만 하면 끝난다. 빨리 끝내버리자. 강상개화, 영상개화에 대해서. 안강을 만든 후 받는 보패로 종료, 종료 모양을 이루면 만들어지는 족보입니다. 이것을 이용해 회심의 반격을 하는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예를 보겠습니다. 위처럼 자신의 턴에 동일한 네 개의 패를 들고 있습니다. 손안에 네 개의 패가 있을 때에 암간을 선언해도 되고 선언하지 않아도 됩니다. 즉, 자신이 원하는 때에 선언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시점에 안감을 선언한 후 추가 패를 받습니다. 깡! <laughs> 어, 이러면 종료 모양 됐죠? 추가로 받은 패로 종료 모양을 만들게 되면 강상개화라는 팔 점의 족보가 되므로 팔 점 마작에서는 다른 족보가 없- 없어도 일격의 승리 조건이 되는 겁니다. 창광화에 대해. 창광화란 상대방이 펑 위에 강을 하려는 패를 빼앗아 못 봤어. 상대방이 자모를 받은 배가 펑과 동일합니다. 음, 그러면 펑과 동일해. 그러면 펑을 강으로 업그레이드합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알겠어. 이 패로 종료명을 만들 수 있다면 빼앗아서 활용할 수 있다.
창강화도는 팔 점짜리 족보로 이것도 일격에 한 발. 아, 어렵네. <laughs> 어렵다. <laughs> 다음. 게임이 시작되면 벽패 중에서 첫 번째 패를 한 개 뒤집습니다. 이 패를 표지패라고 하고 이 표지패의 다음 차례의 패가 혼패가 됩니다. 혼패는 항상 나의 패의 오른쪽 끝으로 정렬되며 버리거나 치펑캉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다만 혼패가 네 개가 되는 경우 혼패로 깡을 만들 수 있습니다. 혼패를 잘 사용하면 게임에 유리하지만 반대로 혼패를 여러 개 가지고 있을 때는 상대방이 이기면 혼패를 가지고 있는 수만큼 배수로 머니를 지급해야만 합니다. 이거 다시 볼게요. 혼패가 이해가 안 됐어. 표지패 다음 차례의 패가 혼패가 된다. 혼패는 항상 나의 패의 오른쪽 끝으로 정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마작의 기초사항들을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아, 힘들었다. 패의 종류, 동남서북의 순서, 치펑캉, 보이는 것 명, 감춘 것은 암, 자모와 보패, 사조 일자. 어, 어, <laughs> 기, 기억나는 것 같아. <laughs> 연습 게임을 통해 마작을 플레이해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 마작과 리치 마작은 서로 많은 차이점이 있으니까요. 제대로 배워보고 싶다면 반드시 다른 튜토리얼을 꼭 읽어주세요. 끝내기. 아, 일단 여기서 한번 끊고 갈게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정말 공부한 기분이네요. 공부한 기분. <laughs> 여기서 한번 끊고 갈게요.